그리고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건 물론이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우는 수학들은 반드시 여러분 회사 생활하는데 사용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안 쓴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이 그거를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아이들한테 수학에 대해서 얘기할 때 너는 왜 수학을 안 좋아하니? 너는 왜 수학이라는 과목이 별로 재미가 없니? 물어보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수학은 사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정도만 잘하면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데 도대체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수학을 배워야 되냐? 살면서 써먹지도 못하는 거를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고요. 의외로 어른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은 쓸데없는 걸 가르친다, 그러니까 애들이 수포자가 나오는 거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사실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지금 엔지니어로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정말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리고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건 물론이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우는 수학들은 반드시 여러분 회사 생활하는데 사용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풀고 있는 그 기출문제가 나오는 건 당연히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 수학은 나중에 써먹지 않아라고 착각을 하시는 건데 제 생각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수학을 정의가 중요하다, 정말로 이거를 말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뭔가 계획을 세울 때 여러분들이 이 수학을 활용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영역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에서 제 후배들한테 두 개의 공장 중에서 우리가 한 군데에서 물건을 만들 거야. 그런데 어디 가서 물건을 만드는 게 더 좋을까? 어떤 게 더 좋을지 판단하고 와줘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두 명이 공장에 갔다 왔어요. 그런데 수학적 마인드가 머리에 있는 친구하고 그런 마인드가 없는 친구는 대답하는 게 완전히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수학적 마인드가 없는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되냐면 경험에 의존해서 얘기를 하게 돼요. 제가 가서 딱 보니까요, 이 공장이 더 깔끔하고 사람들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이 공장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만약에 이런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받아들일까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설득이 되지 않는 얘기인 거죠. 여러 명이 갔다 와서도 똑같은 얘기를 다 다르게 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수학을 열심히 해서 이 말을 어떻게 전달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하는 거죠. 어떤 게 더 좋은 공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걸 여러분들이 설득력 있게 수학적으로 얘기해보고 싶다라는 관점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그걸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돼요. 그러면 공정 능력이라는 이런 식이 있거든요. 찾아보고 아까 나왔던 데이터들을 엑셀에 넣어서 돌려보면 돼요. 그러면 공정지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우리는 이 공정지수를 가지고 판단했을 때 이쪽이 더 좋은 공정이구나. 이쪽은 공정능력지수가 이만큼이 나왔는데 이쪽은 공정능력지수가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요 공정지수가 더 높기 때문에 이쪽 공장에서 생산하는 게 더 좋다고 판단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학을 잘한다라고 하는 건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이 기출문제를 풀어, 옛날에 나왔던 문제를 풀어, 계산을 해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내가 지금 배운 개념들을 외워서 어딘가에서 써먹는 게 아니고, 아, 그런 게 있었지, 그러면 내가 이걸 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네 라고 하는 관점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마음속에 갖는다는 거예요.
내가 사회에 나가서, 회사에 나가서 논리적으로 말을 하고 설득력 있게 얘기할 때 쓰는 과목이 뭐냐면 바로 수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통계고 공식이고 수학적 지식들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내가 못 사용하는 거지 이게 실제로 쓰지 않는 거다라고 착각을 하시면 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왜 이런 것들이 쓸모가 없다, 이런 것들은 쓸데없는 건데 배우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저는 그거를 여러분들이 목표를 대학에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대학에 가야 되니까 대학을 목표로 두는 게 이상한 건 아니죠. 근데 여러분, 이거를 내가 사회에 나가면 반드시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고 배우는 사람하고 나는 어차피 대학만 가면 그만이야 라고 생각하고 배우는 사람하고 motivation이 엄청나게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이거를 언젠가 활용한다, 그리고 내가 이걸 잘 배우고 있으면 이걸 통해서 더 멋진 생각을 할 수 있다, 더 멋진 논리적인 자료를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하면서 수학을 공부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을 생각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수학은 쓰는 과목인가요? 안 쓰는 과목인가요? 저는 회사에 입사해서 엔지니어로 일하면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배웠던 수학적 지식들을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쓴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이 그거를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똑같은 현상을 볼 때도 배웠던 수학적 지식을 활용해서 얘기하는 사람하고 그냥 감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회사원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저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대학 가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우리 아이들을 대학에 보내기 위해서 공부시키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과목을 무조건 사용한다, 나중에 대학 가서 끝나는 게 아니라 회사에 가서 사업을 할 때 반드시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걸 나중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 이럴 때 써먹을 수 있구나 라고 공부할 때 여러분들 머리에 들어온 효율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제 말이 일리가 있지 않나요? 저와 같이 진짜 써먹는 수학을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